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자, 따끈따끈한 두 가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엔비디아와 딥시크의 협력에 오히려 삼성전자가 어부지리로 수혜를 보게 됐다는 소식 여러분께 전달을 드릴 거고요. 자, 그 전에 자, 매일경제에서 나온 소식. 자, 한미반도체 아이알 기업 설명회입니다. 아이알 돌연 연기, 에스케이와 갈등 파장, 이런 소식이 나왔는데, 지금 어, 요 내용, 요 뉴스뿐만 아니라 지금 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 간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티씨본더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그림은 지금 거의 나온 것 같아요. 오늘 그 소식과 함께 이게 단순한 해프닝으로는 끝나지 않을 거다. 오늘 시간이 좀 없어서 자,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 간에 어, 지금 어떤 그 뒷이야기는 제가 오늘은 좀 다루지는 못하겠는데, 지금 분위기가 아주 재미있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예정돼 있던 기업 설명회가 지금 전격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분쟁이 이게 깔끔하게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와의 소통이 아마 힘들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팔 년간 어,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칠 년도부터 어, 한미반도체가 티씨본도를 개발을 해서 하이닉스에 공급을 했는데, 자, 이 문제는 이제 이십이 년도부터 어, 요런, 요런 이제 한미하고 한화세미텍하고의 어, 소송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특허 침해. 근데 이제 문제는 올해 삼월에 하이닉스와 한화세미텍과의 티씨본도 계약, 요게 이제 발단이 됐는데, 자, 이제 그런데 이게 이렇게 끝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그 에이치비엠 핵심 장비죠. 요 티씨 본더를 어, 개발하고 있는 한미반도체가 기업 설명회, 이 아이알을 돌연 연기를 한 겁니다. 취소는 아니고 연기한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경영진이 어, 한미반도체를 또 방문을 했죠. 그 방문을 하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예, 기업 설명회를 연기를 했다. 자, 이거는 어, 티씨본도 공급과 관련한 이 두 회사, 한미와 하이닉스와의 갈등 관계가 깔끔하게 해결이 되지 않았다, 그렇게 아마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어, 정확하게 어제죠. 오늘로 예정된 어, 국내 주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할 아이알 일정을 전격 취소를 했습니다. 연기를 한 겁니다. 이게 어, 지금 한미반도체가 입장을 명확히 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마 섣불리 답변하기가 아마 어려웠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언제로 하기로 했냐면 오월 십오일 날로 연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하기로 했고, 어, 어쨌든 한미반도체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관계는 지금까지는 신뢰 관계에서 불신으로 바뀐 건 확실해 보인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이천십칠 년부터죠. 예, 팔 년간 어, 단독 공급을 한, 했습니다. 단독 공급. 올해 초까지만 해도 단독 공급을 했는데, 지금 크게 이 티씨본더 관련해서 현재 쟁점은 뭐냐면 크게 어, 경쟁사의 공급 참여를 하지 마라. 우리 한미반도체 단독 공급을 해라. 이거고요. 가장 큰 게 이거. 그 다음에 가격 인상, 요거 가격 인상 부분. 그 다음에 주문 물량 확대, 뭐 요런 겁니다. 크게 뭐 제일 핵심적인 게 경쟁사의 공급 참여 배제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재밌는 건, 재밌다기보다는 우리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재밌겠죠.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티씨본도 공급망 다변화에는 요 부분에 대한 그 변화는 없다. 우리는 공급망 다변화를 하겠다. 요게 지금 입장을 확실하게 어, 하이닉스는 굳힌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입장은 다변화는 할 거다. 그런데 향후에 이 주문 물량은 아무래도 한미 쪽으로 우리 그래도 많이 할게, 요런 지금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청주에 어 지금 팹을 확장 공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아는데, 제가 알고 있기는 올해 말 정도 되면 또 끝나거든요. 그럼 그러면 이제 어 장비 수요가 상당히 증가할 걸로 보입니다. 어 어쨌든 한미 반도체는 경쟁사 공급 참여는 어, 안 된다, 이렇게 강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현재, 현재로 봤을 때는. 그래서 어, 그렇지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한미반도체의 가격 인상 요구도 수용을 하고, 그리고 한화세미텍 어, 장비 도입을 하기는 하는데 속도 조절을 조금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어, 에스케이 조금 이렇게 그렇게 좀 타협을 하지 않을까. 아, 한미에서도 아예 그냥 뭐 이렇게 또 쌩깔 수는 없는 입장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거를 수용하지 않으면 또 거래가 중단될 수도 있고 막 이런 지금 복잡한 상황이다. 그래서 양측이 아직까지는 합의에 이르지 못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한미반도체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티씨본도 공급을 만약에 중단을 하면 거기까지는 안 가겠지만 분명히 하이닉스의 생산 어떤 일정에는 분명히 저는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전 세계 에이치비엠 시장 일 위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늘어나는 에이치비엠 수요에 적기에 대응을 하려면 관련 장비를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도 한쪽 업체로만 공급사를 진행을 하면 계속 이게 좀 끌려다녀야만 되다 보니까 하이닉스도 분명, 어, 지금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는 같아요. 그래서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원화를 분명히, 어, 하려고 한다. 자, 엔비디아가 똑같은 거예요. 엔비디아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이나 어, 마이크론으로부터 에이치비엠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같은 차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공급망 다변화의 비즈니스 관점에서 보면 이 회사 간, 어, 이견 발생은 매우 일상적인 일이죠. 어, 어쨌든 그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에이치비엠 수요가 확대되면 티씨본드 수요도 확대되고, 이 그, 그리고 이 벤더 이원화는 필수적이다. 하이닉스는 그렇게 아예, 어, 결정을 제가 봤을 때는 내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 지금 그렇게 지금 이야기가 거의 흘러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충 분위기는 그렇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지금 조만간, 조만, 오늘이 이십이 일, 내일 모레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어요. 요때 아마 요 티씨본더 장비 공급 관련한 상황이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나온 소식. 자, 엔비디아 미국 수출 규제 피해서 중국용 에이아이 칩 개발할 듯. 자, 삼성전자 중국 에이치비엠 수에 이어지나. 자, 요게 오히려 삼성전자에게는 지금 이, 어, 관세 전쟁 때문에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십 수출 제한이 삼성전자에게는 또 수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사실 이게 어디서 나온 이야기냐면, 자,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엔비디아 칩이 그 젠슨 황이, 어, 또 새로운, 야, 딥시크하고 손잡고 요거 우리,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에이치 이십에 지금 탑재되고 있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탑재가 되고 있거든요. 팔 단 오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요거보다 낮은, 어, 세대의 에이치비엠이 지금 탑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이렇게 되면, 어, 오히려 또 삼성전자가 수혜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올라간 게 된 겁니다. 이걸 뭐 또 삼성전자가, 어, 전 모델 뭐 공급하는 게 좋냐 안 좋냐, 아니 뭐 어쨌든 간 들어가는 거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지금 또 분위기가 에이치 이십보다 한 단계 degrade 된 것을 탑재될 가능성이 이제 또 높아졌다. 그리고 일단 지금 젠슨 황은 딥시크하고 손잡고, 어, 새로운 요 지금 그 에이아이 반도체를 또 개발하겠다 이렇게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에게는 또 새로운 길이 열렸다. 그리고 그 지금 어, 딥시크뿐만 아니라 이번에 젠슨황이 어, 이 파이낸셜 타임스에 보면 알리바바, 텐센트 이런 주요 빅테크 기업의 경영진과도 어, 만난 것으로 이야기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의 어떤 작년 에이아이 칩 매출이 거의 그 중국에서 그 올린 게 한 십삼 퍼센트 되고 십삼 퍼센트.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어, 엔비디아의 중국향 매출의 십삼 퍼센트 공식적으로는 그런데 이 일각에서는 이 중국으로 우회하는 수출 요런까지 다 하면 엔비디아 전체 매출의 거의 한, 한 삼십삼 퍼센트, 한 삼분의 일은 중국 쪽에서 나올 거다. 오히려 더 나올 수도 있다. 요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중국으로 가는 마-, 그 반도체의 거의 전량 에이치비엠이 자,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오히려 삼성전자가 이 관세 전쟁에서의 반사 이익을 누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깨알같이 전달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